이것보다는 아까 저거 지미추 거는 좀 더 뭐라 그럴까, 자잘한 펄을 밀.
네, 원래 2시간 예약했다가
아, 진짜 고생은 했어. 곡을 왜 이렇게 어려운 걸.
좋지.
짠!
하긴 했어. 성당에서.
캐리비안 베이 가려다가 서울대공원 온 썰이다.
자리 안쪽부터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자리 안쪽부터 앉으세요. 다음 승차하실 때는 자리 안쪽부터 앉으세요. 자리 안쪽부터 앉으세요. 네, 자리가 보이시면 승차.
그냥 이런 거. 원래 이렇지 않았는데. 근데 정말 사람이 없네. 엄청
페달 밟아. 좀 너무 위험한 거 아니냐?
왜?
이게 만약에 하나가 떨어져가지고 나와가지고 날라오면.
보호자분과 같이 탑승을 하시더라도 1, 2cm가 모자라신다고 하시더라도 탑승이 불가능한.
맛있겠다.
우리 달 보러 가야 돼.
언제?
100년 만에.
거 아니겠지?